전류는 전자들이나 다른 전하를 가진 입자들이 어떤 경로를 따라 움직이는 전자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이는 전기 에너지의 전달을 의미하며 전류는 전자들의 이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전기적인 효과입니다. 전류는 전자들이 어떤 물질을 통해 이동할 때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전류는 전기 회로를 따라 흐르는데 전기 회로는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경로를 제공하는데 이것은 전기적으로 연결된 전선, 배터리, 전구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전류의 크기는 전자들이 흐르는 속도와 전자의 수에 의해 결정됩니다. 전류의 크기는 아프레드 암페르의 단위로 측정되며 일 아프레르는 일 쿨롱의 전하가 일 초 동안 통과하는 전류를 나타냅니다. 전류의 방향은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로 흐르는 것으로 정의됩니다. 이것은 전자들이 음전하를 가지고 있으므로 전류는 전자의 이동과 반대 방향으로 흐릅니다. 따라서 전류는 전자가 양극에서 음극으로 흐르는 것과 같이 반대 방향으로 흐릅니다. 전류는 많은 기술 및 과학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기기기, 전자장비, 전력 시스템 등의 설계와 운영에 필수적입니다.